안녕하십니까. 작업 중인 비비드 칸 캠핑카를 잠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닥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바닥 작업을 지금 깔고 있기 때문에 물통이 들어갔고요. 지금 바닥 작업 중입니다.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작업 중인데 바닥 작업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바닥을 이렇게 철판을 깝니다. 밑에 보일러줄 들어가고 이렇게 철판을 깔고 위에 장판을 까는 모습입니다. 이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출고 예정 차량인데 나머지는 고객님이 개인정보를 동의하지 않아서 껍데기나 이런 거는 제가 찍어 드릴 수 없고요. 이렇게 작업 중인 차량 바닥 작업 중인 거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요트 바닥재는 뒤에 이렇게 천처럼 돼 있고 이게 굉장히 단단하고 가격이 매우 비쌉니다. 이게 오리지널 요트 바닥재고요. 우측에 있는 것은 무늬가 요트 바닥재지 일반 장판입니다. 보십시오. 일반 장판입니다. 원조 개발자 김병도는 짝퉁을 쓰지 않습니다. 짝퉁 캠핑카들이, 벙커 큰 캠핑카들이 왜 벙커가 다 깨질까? 이유가 있습니다. 기술력, 자재, 노하우, 그것 없이 뺏겼기 때문에 모두 벙커가 깨어지고 있습니다. 기존 차들 보십시오. 벙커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십시오. 차를 지탱하는 판넬입니다. 점이 공기층이 있고 합판이 붙어 있고 GRP입니다. 지금 짝퉁 캠핑카들 공기층이 있는 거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GRP를 썼는지 알루미늄 판넬을 썼는지 뭐를 썼든지 간에 저렇게 단열이 뛰어난 공기층까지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김병도가 만드는 차입니다. 예, 왜 지나가자, 얹어. 자, 오케이, 지나가세요.
제이모빌 아우루스
지나가세요. 자, 얹혀 있어요.
4인차 FRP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려가세요. 후진. 자, 이렇게 떼면 이렇게 새 거는 아직 기스 하나 없어요.
이 번호를 띄우면
새 거는 기스 하나 없어요.
이렇게 약한데 이게 FRP입니까? 플라스틱입니까?
이렇게 놓으니까 결로가 생기겠죠. 벙커도 똑같습니다.
널 보고 싶어. 물이 흘렀어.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 너 홀로 깊은 밤을 보내게 될 때면
20초 경과, 30초 경과,
날 떠올려줄래. 난 괜찮아, 난 괜찮아. 왜 여기에 널 기다려 기다려.
40초 경과,
누군가 너를 떠나갈까봐 불안해질 때면 내가 있단 걸 잊지 말아요.
50초 경과,
항상 넌 눈치를 보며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어.
60초 경과,
누군가 너를 미워해. 대체 왜? 누군가 또 너를 사랑해.
70초 경과 후에도 불이 안 붙습니다.
그저 나 사랑만 받고 살 수 없는 걸.
기포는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.
혹 누가 널 나 떠올려줄래.
그래서 저거를 넣어야 층층함이나 모든 것을 역할을 하는데, 에어서스 작업할 때 저것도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.
난 괜찮아, 난 괜찮아.
켜고 불을 다 켜도 전혀 떨림이 없고, 그만큼 인덕션도 다운이 안 되죠. 인덕션도 잘 환기되게 매립을 잘 했다는 얘기고, 두 번째 커피포트. 자, 전자레인지 끝났다고 소리가 우네요. 다시 더 눌러요. 자, 그러면 커피포트면, 자, 커피포트 끓고 있죠. 이렇게 돌아간다는 얘기는 불도 안 떨리고 흔들림도 없다는 얘기는 전기가 안정적이라는 얘기고, 보통 펌프를 켜면 뜬다는데 펌프 켜서 이 상태에서 물을 틀고 있습니다. 자, 물을 틀고 있는데도 전혀 불이 흔들림이 없죠. 이것이 김병도표 최강전기입니다. 배터리가 그만큼 성능이 좋다는 얘기고, 배선도 잘 했다는 얘기고, 인버터 성능도 좋다는 얘기고, 전기가 성능이 좋다는 얘기입니다. 좌측이 일반 캠핑카 회사에 들어가는 물통입니다. 보시면 올라갈 수 없도록 꿀렁꿀렁거려서 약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당연히 향기 물통도 안 되고 약합니다.
스텐보다도 비싸고 국산이고 올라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굴러도 됩니다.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데 이 물통은 밟을 수도 없고 올라갈 수도 없고 터집니다. 사람이 먹는 청수통인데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김병도는 명품이 아니면 만들지가 않습니다.